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융합전자공학부에 합격한 성주석입니다. 저는 처음에 편입이란 제도를 부모님의 권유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에 대한 저의 기대감이 컸었고 저도 수능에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내지 못하였기 때문에 대학에 대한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주변에서 대학을 물어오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컸었고 군대에서 학벌에 의해서 사람을 평가하는 것에 대해서 학벌의 중요성을 새삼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수능과 편입에 대해서 많은 고민이 있었지만 삼 학년으로 들어간다는 점과 수학과 영어를 공부하면 된다는 점에서 편입이란 제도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편입 수학을 하면서 오답노트로 가장 많이 도움을 받았습니다. 학원에서 제공하는 위클리나 먼슬리를 치면서 어, 몰랐던 문제를 오답노트하였고 어, 풀이뿐만 아니라 관련 개념까지 정리하여서 오답노트를 정리하였습니다. 시험 전날 한 번씩 읽으면서 관련된 내용을 한 번씩 다시 정독할 수 있었고 시험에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 저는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충분한 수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하루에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를 어, 잤는데 남들보다 많은 시간을 잔 만큼 깨어있는 동안 최선을 다해 공부하기 위해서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매주마다 문제를 풀며 실전 감각을 떨어지지 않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였고 어, 기출 문제를 통해서 대학별로 다른 유형을 정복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로 인해서 시험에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남들보다 조금 늦은 십일월에 슬럼프가 왔습니다. 제가 슬럼프가 왔을 때는 담당 선생님과 어, 교수님을 통해 적극적인 상담을 요청하였고 어, 편입 선배인 어, 조교님들을 통해서 팁과 조언을 많이 얻었습니다. 그리고 같이 공부하는 스터디 모임을 만들어서 서로의 고민과 슬럼프를 적극적으로 말하여 어, 서로에게 조언과 격려를 하며 슬럼프를 이겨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였습니다. 제가 김영을 선택한 이유는 체계적인 관리와 시스템이었습니다. 밤마다 담임 선생님이 계셨는데 매일 단어 시험을 치르며 학생들의 건강 상태와 공부량을 체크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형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서 조언과 격려를 해주셨고 또한 김영이라는 학원 자체가 다른 학원에 비해 많은 학생량을 보유하고 있어 정확한 데이터를 통해 대학 입시를 지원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편입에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목표 달성 장학생을 지원한 이유는 새로운 목표를 정하여서 다소 느슨했던 저의 어, 의욕을 다시 고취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어, 지금 이제 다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러한 기회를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서 어, 목표를 다시 다 잡으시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 꿈을 위한 도전, 김영편입에서 시작하세요.